지금부터 포항시 신광면 준비된 과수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포항시 신광면 사정리 622번지, 용도지역은 농림 지역, 지목은 답, 토지면적은 958평, 매매가는 평당 17만원, 전기, 그물, 관수시설까지 준비된 과수원 소개입니다. 지금부터 본 과수원의 진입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마을은 신광면 사정 2리입니다. 본 과수원은 사정 2리 마을 한쪽에 위치한 과수원입니다. 본 과수원은 지적도상 도로를 잘 접한 과수원입니다. 때문에 과수원 이용에 있어 문제는 없는 도로입니다. 지금 보이는 과수원이 제가 소개드릴 958평의 과수원입니다. 농림지역이며 매매가는 평당 17만원입니다. 다음은 본 과수원으로 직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과수원은 테두리에 모두 그물 작업이 완료되어 있습니다. 직접 만든다면 많은 비용이 들어갈 것입니다. 그런 그물이 테두리는 물론 위쪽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과수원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본 과수원의 사과 종류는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홍로이며 나머지는 부사입니다. 사과나무는 모두 10년 이상 된 나무입니다. 이런 과수원의 1년 수입은 약 3천만원 미만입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. 본 과수원은 주소가 공개된 매물입니다. 주소는 신광면 사정리 622번지입니다. 주소를 공개해 놓았으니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물론 연락 주신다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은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. 본 과수원은 958평의 과수원입니다. 농림지역이며 매매가는 평당 17만원입니다. 과수원 운영에 대한 모든 시설이 준비된 과수원입니다. 과수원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꼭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
이것으로 본 과수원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신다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